저분 따라잡아야 되는데 약 100m인데 만트라 주기도문 한 번이면 가겠죠.
이 공원에
아, 여기에 유치원이 하나 있어요. 자연. 예전 남성교회 소교회.
이거는 공원은 아니야.
여기 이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지. 오늘 백운산에 흰 구름이 산에 많이 있을까? 뒤처지는 건 그래도 앞서가는 건 상관없죠. 한 2, 3km 될 거예요. 백운정까지. 개들이 전부 집 잘 지키네.
해가 저쪽에서 뜨는 것 같은데, 지금 내 몸의 왼쪽이니까 서쪽 같은데 동쪽이구나. 그래서 동서남북은 내가 서 있는 방향이 아니라 제대로 잡아야지. 만트라. 만트라는 잡념을 없애고 집중을 도와준다. 또 힘을, 끈기를 길러준다. 만트라는 특정한 단어나 문장, 짧은 거, 긴 거를 반복하는 건데, 뭐 짧은 거는 옴마니 반메, 또 뭐 어마모가 아이로. 이것은 초등학생 만트라는 애국가도 될 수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다시 만나서 동해물을 백 부어서 천지가 하나 되고 두만강물을 한라산에 뿌려 한라산 백루 백. 그렇습니다. 초등학교 맑게 하고 밝게 하고 에너지를 주는 것은 만트라가 다 될 수 있다. 처음에는 입에서 내서 할 수도 있고 마음속으로 할 수도 있다. 천주교, 개신교 모든 이 그리스도인들 분들에게는 주기도문이나 성모송 이런 것이 만트라가 된다. 실제 천주교에서는 천주교 성모마리아 많이 하시죠. 또 교회에서도 주기도문을 10,000번 해라 뭐 이런 게 있는데, 기독교 문화에서는 그런 걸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 불교 같기 때문에. 그러나 인간의 행복에, 사랑과 자비에 종교가 방해가 된다면 그것은 참 종교라 할 수가 없겠죠. 사랑과 자비가 어짐이 바로 그것이 참 종교인데, 뒤늦게 어떤 단체나 한 개인의 욕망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수도 있는 그런 교회 한아름 유치원이구나. Welcome Campus Slow 느리게 하는데 오늘. 그래서 그런 거 우리는 도그마다, 교리다 이렇게 하는데, 뭐 사도신경 정도야. 사도신경은 참 좋지만은 나머지 각 교파별로 뭐 토요일에 예배를 드려야 한다, 또 무슨 구약의 절기들을 다 지켜야 한다, 또 무슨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하나다, 아니다, 그분들은 따로따로다, 또 무슨 선지자에게 나타나서 새로운 경전을 주셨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진리는 물처럼, 산처럼, 자연처럼 모든 사람에게 자연스러운 것, 그 시절과 그 시대와 때에 따라 어떤 시대에는 더운 날 사막에서는 돼지고기를 먹는 것이 건강을 해롭고 또 치명적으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것이 지금같이 냉장 문화가 발달된 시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일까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고, 또 어릴 때 뭐 거짓말하지 뭐 등등등등 규칙이, 에? 담배 피우지 마라. 어른이 되어서도 담배를 안 피우는, 술 담배 안 하면 좋지만은 뭐 사업의 성격상 또 뭐 본인이 이렇게 특별히 잘 관리하면서 하는 것은 그것도 뭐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지 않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모든 말에는 항상, 모든 언어, 모든 명제에는 항상 반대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 마라. 네 분수를 알아라. 어떤 분의 어떤 상황에 맞고, 어려움들다 시험이 어렵다라고만 하는구나 하는 말도 맞고, 그래서 자기 합리화를 위한 게 아니라 실천을 위해서는 개 마음속에 또 그분, 그 다음에 그분, 또 뭐 강 그분, 또 이 이모님, 딱 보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자신들의 삶에 좀 딱딱하고 어려운 삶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런 것이고, 또 배울 점이 있죠. 아, 손 그분, 상 그분 이런 분들인데, 또 우리 농이 또 유머가 통하는 분들은, 제일 통하는 분들은 이래 우리 청풍 선생님, 우진 회장님, 또 선생님도 때에 따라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농도 그런 사람에 대해서 호감이 있는 사람이 하면 다 이쁘게 봐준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이나 사고가 부정적인, 더 지배적인 사람은 그걸 부정적으로 본다. 그러나 그 부정적인 사람도 그 부정이 나의 단점을 채찍질하고 고쳐주기 때문에 한 달에 하루 이틀 정도는 뵙고 인사를 주는 게 좋고, 긍정적인 사람들은 좀 더 자주 만나고, 한 8대2 법칙으로 10 있으면 8 정도는 긍정적인 분들과 나를 좋게 보고 함께 기뻐하고 즐거운 분들, 2 정도는 나를 좋아하면서도 나의 어떤 성격은 싫어하고 고쳐주려고 하는 그런 분들, 그 대표적인 분들이 많죠. 니체 선생님 그 계열 분들, 그리고 우리 원 선생님들에게 농담을 안 해야 되겠죠. 유머를 하지 말고. 자, 문화에 이 세멘트 바닥은 그런 미남은 아니, 미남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것도 나쁘지는 않지. 예, 제가 계곡의 물소리인데 저기 적당 앉아서 세수를 해야 되는데, 좀 기다렸다가 여기서 세수도 하고 같이 가는 거. 세수 좀 하고 갈까요? 그냥 갈까요? 에? 더 위로 올라가면 씻을 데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오늘 한번 맞춰봅시다. 나의 일행이 안 하면 나도 하지 말고.
그러면
금방 가면 되겠네, 이거는.
여기도 좋죠.
네.
예. 여기 이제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저쪽보다.
네.
근데 산에 가면은,
이미 알고 노는 사람이 있네.
산에 가면은 많은 분하고는 처음 만나도 대화도 이렇게 하고 가죠.
음,
그러지 않아요?
그럴 가능성도 있죠.
아마 우리 선생님은 10사람 만나면 한 두 분 정도 대화를 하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스쳐가실 것 같은데, 그죠?
네.
저는 예전에는 한 8번 정도 말을 먼저 붙이거나 대부분 먼저 붙이는데 요즘에는 한 5대 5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여기 이렇게 아름다워. 아, 아주 아름다워요. 내가 혼자 왔으면은 그냥 이 옷을 입고 들어가구만. 오늘은 일행이 있으니까 좀 물에 들어가고 안 좋아하시니까 여기에서 어, 물이 다시 차가워졌구나. 이틀 전에는 물이 미지근했었는데.
아, 좋다. 너무 좋아요. 내려올 때 또 해야지. <laughs> 어떤 사람이, 어떤 스님이신가? 저보고 배삼룡 씨를 우리 고인이신 닮았다고 하는데, 아, 여기서 저 정도는 뭐 이렇게 뛰었어. 이렇게. 자, 지금 이 정도 시간이면 벌써 한 200m 이상 300m 차이가 났을 것 같은데, 아, 부지런히 안 가면 따라잡기가 어렵죠. 자, 목표는 백운정을, 아, 이 큰 바위가 이렇게 불안하면 남이 다치겠죠. 이렇게 아예 이렇게 해놔야 안 다치지. 내가 밟아서 흔들린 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안전하게 만들어 놓고 다니는 것이, 아, 이것이 바로 무슨 마음이라 해야 할까? 응? 남을 안전을 위험한 것은 그냥 보고 넘어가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어떤 분이 수건도 있고 매트도 있고 계속 아침에 왔다 저녁에 다녀가시는 분인지 매트 하나 잃어먹을 각오하고 저렇게 놔두는 건데, 자리를 미리 잡아 놓으신 건지 매일매일 수련하러 오시는 건지 기도하러 오시는 건지, 좋은 기도터가 알았어요. 여기가 나의 기도터다. 좋은 곳이 이제 찾았구나. 이제는 하는 일만 남았다. 자, 22분인데 오늘 이것은 33분에 맞춰 새소리, 아까 약속한 새소리. 자, 우리 안용수 우리 구룡사 가는 분 같으신데, <laughs> 기사님. 존, 존은 이 지팡이의 주인이겠죠?
존 도주라. 그의 이름은 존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도와 성산약수의 노자의 도, 모든 사람의 인생길의 도를 인용하는 클럽, 그것을 처음으로 개설해서 하는 주인이다. 그 주인은 옥인데 그분이 평생 동안 조지력이라 잡으려는 힘을 가지고 했지만 난적 일년비라 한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다 이거야. 그래서 관세 세상을 보고 30년 했더니 학이 최선녀라, 배움이 최고더라 하는 옛 선인의 글이 언제 이것이 이제 무술 원월 달에 황을석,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황석에다 써줬다 이거죠. 아, 이분은 또 친형님께서 지리산에서 수행 중이신데 몇천 명이서 한번 뵙고 싶어도 안 만나주시는 분이고, 본인은 편안하게 흥하게 만드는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그의 건강 재정을 흥하게 해주는, 이 흥업에 계시는 분들이 손님을 가시면 좋은 안흥, 순흥, 이렇게 흥하고 싶은 분들이 가는 안흥한의원의 옥충 선생님, 성준대. 잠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영어권의 사람도 있고 영어 공부를 위해서 보는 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는 뭐 유능한 PD들이 하는 MBC, KBS 뭐 예능쇼 얼마나 재밌는 게 많습니까? 굳이 저같이 이렇게 이름 알려지지 않은 이름 있긴 있어요. <laughs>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이름 알려지지 않은 John King Respect. 아, 여기 또 아름다운 까만 나비가 길을 빨리 가라고 하늘이 보내셨네요. 따라가 봅시다. 어디까지 가나, 어디까지 가나. 나비야, 나비야, 어디로 나를 인도하는가. 허허. 신라시대 보면은 어떤 새가 저렇게 인도를 해서 따라가 보니 글씨가 적혔는데 병풍 뒤에 사람이 숨어 있으니 활을 쏴라. 그래서 자객을 아, 오르막인데 7분 남았군요. 33분 안에. Okay. Now I have 7 more minutes. 7 more. Last night, my family, wife and son, and me, we watched it, Mission Impossible. Starred by Tom Cruise. It was very good. The action scene was nice. 아, 여기 차가 한 대가 있구나. 아, 여기 차대기 주차장도 있고 좋구나. But what attracted my mind was the conversation between the Ethan Hunt and the main character, his wife. Okay, so you helped me realize the true I, the true myself, and find my mission, my job, and now I like it. I am enjoying it. 여러 가지 감독들도 Apostle, 거기 나오는 apostle은 번역을 apostle로 했는데 it means students of Jesus Christ, 사도들을 의미하죠. 예수님을 따르는 12사도들처럼. 그래서 그런 특정한 종교적 신념을 가진 조직이다. 이렇게 뭐 카톨릭의 그런 비밀 조직이 있다고 하는데, 오케이. 그리고 과학기술이 많이 발달하여 그 외모만 보고 그 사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없다. 마스크를 덮었으니까. 인공지능으로 목소리도 그런 시대가 기술이 10년 안에 현실화 되겠지. 그 외에 뭐 또 이렇게 헬멧을 쓰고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2초에 끊을 거냐, 1초에 끊을 거냐. 그래서 그 1초가 사람을 살렸다.
또 옛 인연은 옛 인연의 삶의 길, 사랑의 길을 찾고, 또 톰은 톰대로 또 새로운 사랑을 찾는 서양적 영화인데, 동양이라면 이렇게 본부인이 혼자 살다가 춘향이와 이도령처럼 만나야 되는데, 이 서양은 인연이 다 하면 또 새로운 짝을 찾고. 아이고, 자, 이제 만트라를 할 때가 왔어요. 지난번 세련폭포 빼기를 할 때 그 만트라, 다리 우르나 차리 사만다 다키니 요카 마 비하라 카테 사만다 비하라 카테 아 파테 바네 살발타 음 사만다 다슈바티 뷰레 아야나 다르마트 마 비그비 마 이 야파라 상가테 대시스 바케 포테사 타르타 왜 가방이 있어서 불편하구나. 예전에 우리 뽀뽕도사님 우진회장님과 여기까지 왔었나? 자, 그럼 어찌 아름답지 아니한가. 말도 천천히. 미션 임파서블의 액션 영화에서는 빠르게. 그때 저 구름이 산 무공이시고 형제들 묘법비로나라.
태극 무극을 다 지나 그 위에 가장 뿌리가 되는 그분의 이름은 인간들의 마음으로 알 수가 없는, 굳이 이름 붙이면 도라고 해도 된다고 했지만 굳이 이름을 그냥 그분이다. 그분이다. 보이지가 않으니 따라갈 엄두가 나지 않는구나. 그분이 가신 길, 그것이 그곳 사이에 33분이 넘었으니 55분으로 해야겠지. 아, 저 위에는 또 이 사정이 안 좋아서 있으니.